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법원이 이재명의 재판을 알아서 중지했죠. 그러자 시민단체 등 개인들이 헌법소원과 위헌심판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이 재판에 대해서 결론을 어떻게 낼 것이냐는 것은 놔두고 이 심판을 오픈할 심판을 재개할 가능성이 있느냐, 심판을 시작하는 것조차 불가능한 것 아니냐. 헌법 제84조의 위헌 행위에 대해서 국민은 지금 속고 있는 셈입니다. 진짜 해법은 뭐냐? 하나씩 찾아볼 텐데요. 제가 방금 이 영상 올렸죠. 충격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영상에서 거기에 댓글에 가슴 아프게 만드는 댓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받게 지적만 해놓고 그러면 어떻게 하자는 것이냐에 대한 해법이 없지 않느냐. 거기에 대해서 좀 뭔가 제시를 해달라 하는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 뇌경색, 심근경색으로 집행유예를 짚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오프라인 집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젊은이들이 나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내일 오후 6시, 6월 13일 금요일 6시에서 22시 밤 10시까지 서울역 광장에서 자유를 사랑하는 청년들 주최로 부정선거로 당선된 가짜 사기 대통령 이재명을 규탄한다라는 제목으로 내일 서울역에서 오후 6시에 집회가 열립니다. 제가 나서지 못하는 대신에 제가 이런 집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반면에 기존 기성 집회보다는 젊은이들이 앞장서는 집회에 우리 장년층이 뒤에서 뒷받침을 해주는 이런 그림이 진짜로 좋습니다. 일단은 젊은이들이 앞에 나서야 됩니다. 4.19도 그랬고 우리 역사는 다 그랬습니다. 60항쟁도 그랬고. 그래서 내일 오후 이거부터 좀 전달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법원이 이재명의 파기환송심을 비롯해서 대장동, 백현동, 성남FC까지 재판을 무기한 연기해버렸습니다. 그러자 우파 성향의 일반인들이, 물론 변호사들이 많이 나서고 있습니다만 위헌심판 또는 헌법소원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있느냐? 자, 지금 여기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성향을 제가 딱 다 분석해 놨습니다. 뭐 성향은 보나마나 합니다.
좌파들한테 압도적으로 점령당해 있는 헌법재판소, 여기에 이재명은 자기 사람 두 사람을 또 박아넣을 겁니다. 물론 당연히 우리법 연구회가 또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실 고등법원 부장판사가 들어간다 하는 것 가지고 여우 잘 되겠네. 천만의 말씀입니다. 바로 고등법원 부장판사가 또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 거기다가 이재명 자신을 변호했던 변호사를 또 헌법재판소 재판관에 밀어넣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헌법재판소의 구성을 볼 때는 말같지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미 좌파들에게 점령당해버렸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전날부터 이틀간 서울고법 재판부의 이재명 대통령 재판 기일 추정, 추후 지정 등으로 평등권이 침해됐다는 내용의 헌법소원 4건을 접수했다고 헌법재판소가 밝혔습니다. 이재명에 대한 재판부의 불소추 특권 적용과 헌법 제84조 재판 지연이 위헌, 즉 헌법재판소 84조에 의하면 이 재판부가 예를 들어서 이재명의 임기가 다 할 때까지 재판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 84조의 위헌임을 확인해 달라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모두가 일반 국민들이 제기한 사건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4건의 헌법소원을 각 지정재판부에 배당하고 청구 적격성 검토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제일 먼저 접수를 하면 일단 재판관 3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지정재판부가 사전심사부터 합니다. 여기서 청구가 합당하다고 판단되면은 전원합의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심리를 하지만, 청구가 적정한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단되면 바로 각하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일 추정이라는 게 추후 지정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재명의 임기를 다 지키고 이재명 임기 끝나고 나면은 그때 재판을 계속하겠다. 이재명은 그때 되면은 헌법을 개정해가지고 사실상 이재명은 장기 집권으로 들어가면서 재판을 피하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이 두 가지 파고를 타고 넘어가야 됩니다. 두 가지 헌법재판소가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게 뭐냐? 헌법재판소는 첫 번째 맨 먼저 청구인 적격 자격을 심사합니다. 청구인 적격이라고 하는 것은 헌법심판을 또는 헌법소원을 제기한 자가 즉 재판 당사자이냐 재판 당사자가 아닐 때는 청구인 부적격으로 각하시켜버립니다.
그러면 일반 국민이 이 재판에 의해서 피해를 입었다라고 주장할 때 헌법재판소가 어떤 판단을 하게 될 것 같습니까? 청구인 부적격. 둘째는 재판 중인 사안에 대해서는 재판부의 결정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하지 아니한다라는 헌법재판소의 판례가 있습니다. 즉 재판 중단과 관련해서 지금 이거는 그야말로 첫 번째는 청구인 부적격, 니는 청구할 자격이 없어 하고 각하시켜버리고, 두 번째로는 재판 중인 재판과 재판부의 판단 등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될 수 없다 하는 게 헌법재판소법 제68조 1항에 나와 있기 때문에 재판에 의해서 판사가 결정한 것은 헌법재판소가 심판하지 아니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썸네일에 썼던 헌법재판소가 이것을 결론을 내리고 말고를 떠나가지고 심판조차 시작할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헌법재판소가 이걸 그냥 각하시키고 생까뿌리는 이런 가능성이 한 80% 넘을걸요. 그러면은 방법이 뭐가 있느냐? 두 가지가 있죠. 헌법재판소 앞에 가가지고 진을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사건 때 보셨다시피 헌법재판소 앞에서 진을 쳐도 헌법재판소는 눈도 깜짝 안 하죠. 그냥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시키는 걸로 끝내버렸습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 앞에 진을 쳐봤자 사실상 효력이 있느냐? 효력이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국민의 각성을 국민한테 알리는 효과가 있죠. 그게 실제로 우리가 지금 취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느냐? 이거는 제가 전에 이야기할 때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당시에 검찰이 고등법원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을 무기한 연기했을 때 검찰이 항고하면 된다라는 이 방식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방식이 더 현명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재판부의 공판 기일 변경 같은 소송 절차상의 문제에 대해서는 항고가 불가능하다는 분석도 있지만 지금 이 건은 그것하고 다릅니다. 이를테면 주진우 의원이 이야기하는 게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재판부가 대선을 이유로 유죄 재판을 미뤘다가 대선이 끝나고 나니까 재판 기일을 취소했다.
이거는 개별 재판부의 결정일 뿐 최종심인 대법원의 결론이 아니지 않느냐. 검찰은 항고를 통해서 대법원의 최종 결론을 구해야만 한다. 이번 기일 취소는 단순히 소송 지휘권의 행사가 아니다. 헌법 제84조의 해석에 의하여 재판이 멈춘다는 재판부의 결정이기 때문에 단순히 소송 지휘권 문제는 소송 지휘권은 항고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항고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 이거는 단순한 소송 지휘권의 행사가 아니라 헌법 제84조를 해석해가지고 재판이 멈춘다고 하는 재판부의 결정사항이기 때문에 재판부의 결정사항은 항고할 수 있습니다. 기일 취소가 재판부의 권한이라면 검찰은 상급법원, 즉 대법원의 결론을 구할 권한과 책임이 있습니다. 검찰한테는 뭐가 있습니까? 공소유지를 해야 될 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면 검찰이 공소유지를 위해서라면 무조건 이거는 대법원에 항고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집회를 한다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검찰청 앞으로 가가지고 항고하라, 항고하라, 항고하라를 외칠 때입니다. 저도 집회를 해본 사람이지만 제가 지금 완전히 몸이 다 망가져가지고 뇌경색으로 인해서 지팽이를 짚고 다녀야 됩니다. 체력도 따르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제일 초두에 얘기했듯이 부정선거 사항은 젊은이들이 나서는 것을 저는 안내 또는 소개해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나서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그 집회 주최자를 안내해드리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검찰은 국민을 위해서 기소한 사건의 공소유지 책임이 있습니다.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에게 일반 국민과 다른 재판상 특권을 부여할 때는 명확한 법적 또는 헌법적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헌법 제84조 논쟁은 첨예하게 해석이 엇갈립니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재판을 피하면 안 된다는 것이 국민 여론입니다. 이거는 이미 여론조사가 나왔죠. 가장 정확하다고 하는 대통령 선거일의 출구조사에서 나온 겁니다. 출구조사에서 64%가 이재명에 대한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가 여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항고 제기를 강력히 요청해야 합니다. 검찰이 피하지 말고 항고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헌법소원도 방법은 됩니다. 여론의 방향을 한번 체크해 볼 수도 있고 여론을 환기시킬 수도 있으니까 헌법소원이나 위헌심판 청구도 충분히 방법이 됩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가 그것을 시작도 하기 전에 깔아뭉갤 가능성이 더 크죠. 저 각하시켜 해버립니다. 하나는 청구인 부적격으로 각하시킬 가능성, 또 하나는 재판 중인 상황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는 판단하지 아니한다. 이 둘 중에 하나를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대로 딱 해가지고 각하시켜버립니다.
헌법재판소는 어차피 각하되는 것으로 봐야 되고, 그럼 남은 방법은 검찰이 항고를 해야 되는데 이재명의 서슬이 벌은 지금 임기 초반에서 검찰이 과연 그런 결단을 내릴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심우정 검찰총장 목을 걸어야 됩니다. 목을 걸고 이건 도전해야 됩니다. 법리를 잘못 해석한 재판부를 기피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도 누가 해야 되느냐? 검찰이 해야 됩니다. 기피 신청도 검찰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항고나 기피 신청 두 개 다 검찰이 해야 됩니다. 법리적으로 명확히 한번 심판을 받아보자는데 민주당이 반대할 명분이 있습니까? 무대포 말고는 명분이 없죠. 검찰과 사법부의 독립성이 국민의 심대에 올라가 있는데 그래서 검찰을 없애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기소청으로 전락시키고자 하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로 우리가 촉구해야 되는 것은 검찰을 압박해야 되는 겁니다. 검찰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검찰의 의무사항이 뭡니까? 공소유지 아닙니까? 이게 공소유지가 되는 거예요. 공소기각이나 마찬가지지. 그럼 공소유지를 하려면 뭐가 됩니까? 첫째는 항고, 두 번째는 재판부 기피 신청. 지금 즉시 검찰이 해야 하고 안 할 경우에는 국민이 나서서 촉구해야 합니다. 만약에 그 목적으로 검찰청 앞에서 집회를 하겠다고 하면 저는 그 집회를 안내해드리고 소개해드리고 많은 사람이 갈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움직이지 못하는 만큼 제한테 주어진 책임은 다하겠습니다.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 꼬리를 말면 안 됩니다. 도전하십시오. 심우정 검찰총장 뭐하고 있습니까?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